그런데 이 양과 염소가 어떤 기준에 의해서 하나는 지옥으로 하나는 천국으로 가는 것일까요? 39절에 보면 먼저 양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언제 주님을 돌보았습니까? 그랬더니 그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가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 곧 나한테 한 거야. 내가 너희들이 한 모든 것들을 기억하고 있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대로 염소들에게는 뭐라고 하시냐면 내가 많은 것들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주님이 답변하시냐면 네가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나한테 하지 않은 거야. 나는 너희들이 행한 일이 하나도 기억이 나지를 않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양과 염소의 운명은 주님께 기억이 되느냐 기억되지 않느냐의 차이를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 기억이 되는 것이 치명적으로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영원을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반복되거나 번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기억되는 분들은 진실로 영원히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